매일 아침 생활에 유용하고 생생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신디 매니저와 함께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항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디 매니저님 지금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후코이단 하면은 정말 항암 기능 정말 많은 분들 다 알고 계실 텐데요.
네.
그래도 이 후코이단의 대표적인 항암 효능에 대해서 아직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마 이제는 후코이단 하면은 apoptosis 이 정도는 알고 계실 텐데요.
네.
제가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바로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대표적인 항암 기능은 크게 네 가지로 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들 계시는 암세포만 공격해서 암세포를 자살로 유도하는 apoptosis 기능인데요. 암세포는 이 자살 기능이 망가져서 스스로 소멸하지 않고 계속 무한 증식만을 반복하는 돌연변이 세포예요.
네.
따라서 주위에 이제 건강한 혈관과 조직으로 가야 할 영양분을 다 뺏어서 정상 조직에까지 해를 주고 또 이 암세포는 계속 증식하려는 습성이 강한데요.
네.
후코이단은 이 암세포의 망가진 자살 스위치를 도와서 즉 방아쇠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스스로 자살하도록 소멸하도록 유도를 하는 기능이 가장 대표적인 기능이고, 그리고 두 번째 후코이단의 기능으로는 신생혈관 억제 기능을 들 수 있는데 이 또한 암 조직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도록 영양로를 완전히 차단을 해서 암이 더 이상 진행되거나 전이되는 것을 막아줘요.
네네. 네.
현재 암을 갖고 계신 분들도 이게 어디로 전이될까 염려를 많이 하시잖아요.
정말 무섭죠. 예.
네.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에는 이 apoptosis 기능, 전이를 막아주는 신생혈관 억제 기능이 대표적으로 들 수 있고, 그리고 세 번째 기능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바로 면역력 증강 부분인데요.
네. 네.
저희는 이 두 가지 이상 후코이단 외에 아가리쿠스 뿌리균사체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암 환자뿐 아니라 건강하신 분한테도 이 면역력 증강 부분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고 있는데, 암 환자분들은 지금 면역세포가 건강하신 분들의 한 7분의 1 정도로 낮아져 있어요.
네.
그래서 후코이단과 이 아가리쿠스 뿌리균사체가 같이 혼합된 이 복합 후코이단을 드시게 되면은 그 면역력 증강 부분에서 훨씬 더 도움을 받으시기 때문에 지금 하고 계신 암 치료에서도 제때 치료를 잘 마칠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실 이 부분 때문에 먼저 효과를 경험하신 주위 분들에 의해서 소개를 받고 전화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건 바로 항암 부작용 완화예요.
아, 네.
보통 병원 치료 받으실 때 굉장히 그 강한 화학요법하고 방사선 치료를 받게 되면은 건강한 세포 조직까지 손상을 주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잘 못 드시고 메스껍고 어떤 분들은 잠도, 예, 맞아요.
네, 토하고, 네.
소화도 잘 안 되고 잠도 잘 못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부작용을 완화시켜주는 기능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예. 네. 네. 네, 후코이단의 항암 기능 정말 매달 저희가 신디 매니저를 통해서 듣고 있는데도 참 신비로운 것 같아요. 이게 미역에서 추출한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이 미역이 사실 우리 몸에 굉장히 유익한 식품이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는데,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오키나와산 모츠쿠. 보통 이제 일본 마켓에 가면은 모츠쿠라는 갈조류를 팔아요.
네.
끈끈한 갈조류인데 이 모츠쿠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후코이단 성분과 그리고 한국 완도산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예, 완도미역 유명하죠.
퀄리티 좋은 걸로 세계적으로.
네.
네, 저희가 청정해역, 미역귀는 세계적으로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 일본에서도 나고 호주에서도 나고 다 나는데 저희가 왜 특별히 일본에서는 모츠쿠만 양식을 해서 추출을 하고 미역귀는 한국산 완도산을 선택을 했냐면 이 세계적으로 제일 청정해역이고 퀄리티가 좋은 게 바로 완도산 미역귀이기 때문에 저희가 완도산 미역귀를 사용해서 만든 세계 최초 복합 후코이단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네. 아, 네. 예, 예.
말씀을 하셨듯이 미역이 우리 몸에 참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네, 미역에는 미역이 왜 좋은지.
왜냐하면 미역에는 혹시 미역국 많이 드시죠?
네. 네네.
네, 그래서 미역에는 무기질, 비타민, 섬유질 이런 걸 많이 함유하고 있는 알칼리 식품으로 옛 문헌을 보면은 좀 고래가 해산 후에 미역을 뜯어먹고 산후에 상처를 낫게 하고 회복하는 것을 고려 사람들이 그걸 보고 산모에게 먹이기 시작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이 미역국의 시초가 또 그렇게 시작되는군요.
네, 아마 고려 사람들이 썼으니까 이게 바로 전라도 완도산 미역귀였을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미역에는 또 칼륨, 칼슘 등이 풍부해서 변비와 비만 예방, 그리고 혈을 보호하는 작용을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일반인들에게도 저열량 식품으로 콜레스테롤의 침착 예방에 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자, 이 미역이 우리 몸에 좋다는 걸 많이 알고들 계시는데요. 미역이 역사가 꽤 깊군요. <laughs> 네.
네, 맞아요.
과학적으로도 유익한 식품이고요. 그런데 요새는 동양의학뿐만 아니라 서양의학에서도 칼라푸드, 블랙푸드 하면서 굉장히 먹는 먹거리에, 건강한 먹거리에 관심이 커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후코이단도 사실은 이 음식에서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네, 후코이단은 미역, 모츠쿠 같은 갈조류에서만 추출할 수 있는 100% 천연 물질이에요. 한 예로 제가 이 후코이단 성분을 공부를 하면서 보는데 저희가 이제 후코이단도 100% 천연 물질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스피린 있죠?
네. 네네.
그 아스피린 성분도 바로 버드나무 껍질에서 나온 것이라고 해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바로 실리실산이라는 천연 해열제나 뭐 진통제, 항생제 성분인데 옛날에 이 일화를 아마 아시고 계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이순신 장군이 처음 무예에 나갔다가 말에서 떨어져 상처를 입었을 때 바로 버드나무 잎으로 묶고서 그 즙을 발랐다고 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것처럼 화학적인 약이 없던 시대에도 아스피린을 먹은 거하고 같다거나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이런 천연식품들을 골고루 섭취를 하게 되면 일상생활을 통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서양의학의 한계를 동양의학을 통해서 풀어보려는 시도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동양의학의 우수성을 도입을 해서 보완의학 아니면은 또 대체의학이라는 이름으로 점차 의료정책으로도 채택이 되고 있고 그 대표적인 가장 한 예가 바로 후코이단이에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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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상식적으로는 막연히 좋다고만 생각했던 부분들을 신디 매니저가 다시 한번 쉽게 풀어주셔서 정말 우리 애청자분들께서 이해하시는데 도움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자, 저희가 이제 너무 몸에 좋은 식품 쪽으로 이제 얘기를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사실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도 약이 아니라 건강 보조 식품이잖아요.
맞아요.
네, 이런 맥락에서 이 후코이단의 우수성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뭐 항암이나 항산화 식품에 관해서 이렇게 길게 설명드린 게 바로 그 이유 때문인데요. 아시다시피 화학적인 약은 우리 간이나 신장에 부담을 주잖아요.
네.
또 약성분이 남아있는 동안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서 근본적인 개선을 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계속 약에 의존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저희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100% 천연 물질이고요.
네.
그리고 많이 드셔도 전혀 부작용이 없고 오히려 면역력을 올려줘서 감기나 몸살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암 환자뿐만 아니라 후코이단을 드심으로써 같이 얻는 후코이단의 엑스트라 베네핏 때문에 저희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찾아주시는 일반 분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셨어요.
아, 엑스트라 베네핏이요?
후코이단은 암 환자만 드시는 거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하지만 후코이단의 항암 기능은 물론 연세 드신 분들이나 젊은 분들이 모두 염려하시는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등의 성인병 위험인자를 줄이는데도 이 후코이단이 탁월한 역할을 해요.
아, 그러니까 이 후코이단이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 네, 그런 말씀이네요.
맞습니다. 네.
네. 또 남성분들이 요즘에 콜레스테롤 조금씩 다 가지고 계시지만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콜레스테롤에도 후코이단이 좋다는 말씀이시죠?
네. 저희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성인병으로 상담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말씀하셨다시피 특히 남성분들은 이 콜레스테롤을 혈압이나 당뇨는 없는데 콜레스테롤은 조금씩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 후코이단은 심혈관계의 건강과 관련을 해서 오직 수용성 식이섬유만이 콜레스테롤을 낮출 수 있다는 보고가 있는데 바로 이 후코이단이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LDL 수치를 현격히 떨어뜨려서 전반적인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당뇨는 어떤가요? 후코이단이 당뇨에도 도움이 되나요?
네, 당뇨로 저희 제품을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요.
아, 그렇군요.
후코이단은 위에서 분해되지 않는 고분자 다당류인 식이섬유예요.
네.
그래서 이런 식이섬유는 소화되는데 더 오래 걸리고 또 체내에서 당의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지도록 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또 후코이단에는 당뇨병에 많이 염려하시는 그 합병증이 있잖아요.
네네.
그 합병증이 되는 지방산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는데 저희가 식사 후에 당 형태로 이루어지는 그 탄수화물의 소화를 천천히 하도록 유도를 해줘요. 그래서 식후에 혈당과 인슐린이 급격히 올라가는 거를 이 밸런스를 맞춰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렇군요.
소비자분들이 아무래도 후코이단이 국제적인 표준 기준이나 뭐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광고나 아니면 TV, 신문 이런 지상을 통해서 후코이단이 다 똑같은 것이 아니라는 질문을 종종 해주세요.
네. 네.
하지만 저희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후코이단을 처음 개발해서 이 세상에 선보인 세계 최초 복합 후코이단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제품으로 실시한 임상 사례가 있다는 게 다른 건강보조식품 회사하고 확연히 차이가 나요.
네.
만약에 고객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거라면 훨씬 더 좋은 제품을, 최상의 제품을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 혹시 이 후코이단뿐만 아니라 다른 건강보조식품을 선택하실 때도 꼭 그 회사 제품으로 실시한 임상 사례가 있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시겠고요.
그렇죠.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많은 임상 사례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업체이고 이 임상실험 데이터를 유일하게 고객님들한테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실제 자사 제품으로 실시한 데이터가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장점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요, 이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암 환자들이 병원 치료 중에도 같이 사용해도 괜찮은가요?
그럼요. 100% 안전해요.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케미컬 성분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과 드셔도 전혀 화학 반응을 일으키거나 내성이나 부작용이 생기지 않아요.
네.
그래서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사용되는 항암제는 많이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몸의 정상세포까지 같이 죽이면서 부작용을 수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네네.
그래서인지 대체 치료법에 회의적인 서양 의학자들의 인식도 요즘에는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실제 저희 고객님분들 중에서도 항암제나 방사선 치료 중에 주치의의 동의하에 저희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병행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 것도 같은 맥락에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자, 이제 오늘은 정말 잠깐, 네, 우리 청취자분들께 제대로 된 후코이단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 팁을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객님들이 후코이단을 드시는 이유는 암 환자분들도 계실 수 있고 건강하신 분들이 암을 예방하거나 면역력을 증강시키기 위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네.
일단 제대로 된 후코이단을 고르는 방법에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면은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원료와 효능을 확인하셔야 해요.
네. 원료와 효능을 확인하셔야 된다.
그렇죠. 어디서 나온 원료인지에 따라서 그 효능은 충분히 달라질 수도 있고요.
저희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말씀을 드리면 특별히 복합 후코이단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그 이유는 한 가지 후코이단을 사용했을 때랑 이 두 가지 이상의 후코이단을 사용했을 때랑은 굉장히 그 효능 면에서 차이가 나요.
네.
그래서 저희는 오키나와산 모즈쿠 후코이단하고 말씀드린 완도산 메카브 후코이단에, 그리고 저희가 후코이단 이 두 가지의 가장 면역력에 뛰어난 효능을 보인 게 바로 아가리쿠스 뿌리 균사체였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후코이단하고 아가리쿠스 뿌리 균사체를 최상의 비율로 첨가해서 만든 복합 후코이단이에요.
네네.
근데 보통 보면은 음식에도 궁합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후코이단하고 다른 뭐 걸 홍삼이나 뭐 이런 거를 다 매치를 했을 때 다 안전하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 회사 제품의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지 그 데이터를 한번 보셔야 된다는 이유가, 후코이단하고 면역물질에 좋은 어떤 거를 섞었을 때 안전하지 않고 더 상충작용을 일으키는 제품도 있으니까 그거를 주의하셔야 해요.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시중에 모든 후코이단 제품이 다 복합 후코이단은 아니군요.
네, 아닙니다.
네.
면역력에 좋다고 판명된 물질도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짝을 잘못 만났을 경우에는 오히려 이 중요한 후코이단 고유의 효능을 저하시킬 수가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후코이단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건강보조식품을 선택을 하실 때는 그 회사 제품으로 실시한 임상 데이터를 꼭 요구하십시오.
아, 임상 데이터를 꼭 요구해라. 네.
그렇죠. 그러면은 고객님들이 그 제품으로 실시한 안전성 테스트를 다 마친 제품의 임상 데이터를 보신다면, 그 제품에 그만큼 자신이 있다 그러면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런 NPO 후코이단이라 후코이단 연구센터에 자사 제품을 의뢰해서 그 제품으로 실시한 임상실험 데이터나 체험 사례 같은 거를 보시면은 훨씬 더 그 제품을 믿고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자, 신디 매니저님, 저희가 재미있게 오늘도 건강 정보를 나누다 보니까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후코이단이 암 환자분들은 물론 성인병의 염려가 있으신 분들, 뭐 일반 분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 사회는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고 어떻게 건강한 삶을 끝까지 영위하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좋은 말씀과 더불어서 오늘도 성인병에 좋은 식단 소개해 주셨는데요. 혹시 지금 소개해 주신 식단이 책에서 발췌하신 건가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이 책은 저희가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만 특별히 드리는 건강식단 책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오늘 방송 듣고 계신 애청자분들께서도 이 제대로 된 후코이단이 어떤 건지 고민이 많이 되셨을 텐데요. 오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리지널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어디로 연락해야 더 많은 정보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네, 저희 본사 전화번호는 1866-566-9191, 1866-566-9191고요.
네. 네.
이 방송을 듣고 전화를 주시면 이 건강식단 책을 제가 드리고 싶네요. 왜냐면 요즘 분들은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또 암 환자분들도 이 식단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이 되시잖아요.
네. 네네.
사실은 이 책은 구매하시는 고객분들한테만 드리는데 혹시 이 방송을 듣고 전화를 주시게 된다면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 안내 책자와 그리고 제가 제대로 된 후코이단을 고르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 복합 후코이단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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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래서 안내 책자하고 샘플 그리고 이 건강 식단을 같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 샘플까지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이 방송 들으시고 866-566-9191으로 꼭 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 시카고 내에서 필요하신 분들은 알바니 약국으로 연락하시면 되죠?
네, 알바니 약국에 유일하게 저희 제품을 배치해 놨는데요.
네. 네네.
그 이유는 저희가 본사가 캘리포니아에 있다 보니까 빨리 가서 타사 제품과 비교를 못 하세요.
네.
그래서 보통 후코이단 함유량이 적은 것들은 그 안에 내용물이 살색이나 아니면 흐린 갈색을 띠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샘플을 받아보시더라도 꼭 캡슐 하나는 안에 내용물을 확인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아, 네.
그래서 칼라와 함량을 시각적으로 비교해 보시고 맛도 어떤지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알바니 약국 전화번호는 847-699-1500번, 847-699-1500번입니다.
네. 네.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한국어로도 배송이 가능한가요?
네, 저희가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배송이 다 가능해요.
자, 오늘은 항암과 면역력 증강에 탁월한 효능을 갖고 있는 후코이단의 대명사죠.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신디 매니저님과 후코이단의 항암 기능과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신디 매니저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신디 매니저였습니다. 예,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신디 매니저와 함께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항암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 연락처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866-566-9191, 866-566-9191로 연락하시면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신디 매니저와 함께 다양한 정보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라디오 정보 방송 들으시고 전화 주시는 모든 청취자분들에 한해서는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접해보실 수 있도록 안내 책자와 함께 샘플도 드리고요. 건강한 식단을 관리하실 수 있는 책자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또 자세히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알바니 약국으로 찾아가셔도 됩니다. 알바니 약국 전화번호 847-699-1500, 847-699-1500입니다. 저희 라디오 정보는 FM 95.9와 AM 1330에서 동시 방송되고 있습니다. 또 인터넷 방송 am1330kr.com과 스마트폰 앱 누리라디오와 구글폰 라디오에서도 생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고요. 유튜브 검색창에 K라디오 1330으로 검색하시면 라디오 정보 재방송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애용 바랍니다. 지금까지 7월 20일 목요일 라디오 정보 진행의 아나운서 최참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K라디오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